안녕하세요. 19년차 주부입니다. 생애 처음 엿기름 만들기 도전해봅니다. 오늘은 실패를 해도 괜찮아요. 처음이니까. 이거 엿기름은 제가 직접 농사지어서 새싹 키워서 말려서 빻아서 만든 엿기름이에요. 겉보리로 만든 전통 엿기름이고요. 이 엿기름 앞쪽은 겉보리라서 겉껍질만 이렇게 보이고요. 엿기름 속에 있는 속살들, 가루는 이렇게 뒷면에 쳐져 있더라고요. 오늘 식혜 만들기는 물 5리터에 엿기름 500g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근데 초보라 실수를 했지 뭐예요. 엿기름을 물에 담가놓고 한 30분 정도 불려야 되더라고요. 저는 이 불리는 걸 몰랐어요. 그래서 엿기름을 물에 담그고 그냥 힘껏 다시 이렇게 주물렀는데 와, 뽀얀 물이 어쩜 이렇게 잘 나오는지 깜짝 놀랐다니까요. 우윳빛 물 색깔이 쭉쭉 만지는 족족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쨌든 담그는 걸 몰랐기 때문에 힘으로 엿기름 물을 빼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물에 엿기름을 빼고 난 다음에 이 엿기름 겉보리 건더기 가루들이죠. 요것들 전부 다 걸러내야 되는데 요걸 어떻게 할까? 어른들 보면 다 손으로 쭉쭉 짜내던데 이 뽀얀 국물만 쓸 거기 때문에 저 위에 둥둥 떠있는 건더기들은 다 걸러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굵은 채를 이용을 하기로 했습니다. 가는 채로 처음부터 쏟아버리면 거르기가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굵은 체가 있어서 이 굵은 체에다가 일단 엿기름을 쭉 따랐습니다. 요거 물 한 번만 뺐어요. 저는 그것도 몰라가지고. 근데 어른들 보니까 이 엿기름 물 뺀 거 다시 한번 물 부어서 또 빼고 또 빼고 하시더라고요. 재활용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엿기름이 갖고 있는 거 이렇게 쭉 꼭 짜가지고 우윳빛 물만 이렇게 남겼습니다. 아직도 가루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고운 체에다가 한 번 더 거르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거르면 아래쪽으로는 말 그대로 우윳빛 엿기름 물만 고이고 체에는 이렇게 거친, 조금 더 거친 가루들, 건더기들이 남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체에 거친 이 엿기름 물은 또 가라앉혀야 된대요. 엿기름에서 나오는 전분질이 바닥으로 가라앉기까지 한 30분 시간을 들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잠시 놓아두고 이제 밥을 저는 준비를 했습니다. 하얀 쌀밥을 준비를 했죠. 가라앉히는 동안에. 보시는 것처럼 약간 되직해요. 일반 밥보다 쌀을 조금 덜 넣고 이렇게 조금 된 밥을 하더라고요. 저희 어머니는 꼭 항상 고두밥을 짓더라고요. 쌀을 불려서 그거를 채반에 올려놓고 밥을 찌던데 저는 너무 어렵고 번거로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압력밥솥에 밥을 했습니다. 좀 되직한 밥을 했죠. 그래서 이 밥을 3등분으로 나눠놨어요. 밥알이 많은 걸 좋아하시는 분은 밥을 더 많이 해서 넣어도 되고, 그리고 밥알이 싫은 사람은 이 밥을 이렇게 해놨다가 엿기름 물에다가 넣고 이제 삭히는 과정이 필요한데요. 지금 이제 엿기름이 다 가라앉은 것 같아요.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윗물만 쭉 따라냈습니다. 바닥에 보이시죠? 하얀 전분질들. 저거는 버려야 된대요. 버려야 되는 전분질들, 그리고 사용해야 될 맑은 물. 이 맑은 물에 3등분 해놓았던 하얀 쌀밥을 모두 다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한 덩어리, 또 한 덩어리. 지금 이 촬영은 제가 혼자서 한 손으로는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는 밥을 뜨고 있으니까 제대로 촬영이 잘 안 됐어요. 이번 엿기름 만들기 성공을 하게 되면 그때는 카메라 산발이를 두고 한 번 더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성공을 하면 자랑스럽게요. 이렇게 밥알을 전부 다 엿기름 물에다가 고두밥처럼 좀 되직한 밥을 해놓은 거를 이제 삭히는 과정이 필요하대요. 압력밥솥에서 보온으로, 반드시 보온으로 해야 돼요. 보온으로 6시간 이상, 뭐 3시간, 4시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오랫동안 삭히는 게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밤에 이거 보온으로 두고 아침에 완성을 했는데요. 이렇게 보온으로 눌러야 되는데 아이고 안 눌리네. 네, 됐습니다. 이제 보온이 됐어요. 이 상태로 내일 아침까지 기다렸다가 아침에 열어보니까 이렇게 밥알이 둥둥 떠 있어요. 식혜가 제대로 잘 삭혀졌어요. 그래서 끓였죠. 거품이 끓이면서 얼마나 많이 나는지 일단은 채로 거품 나는 걸 싹 걷어내고요. 이 거품은 좀 잘 제대로 걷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지 식혜 맛이 깔끔하고 잡냄새가 없다고 해서 저도 깔끔하게 제거를 하려고 큰 거품은 채로 걷어내고 작은 거품은 저렇게 국자를 이용을 해서 좀 더 깨끗하게 걷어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설탕을 넣으면 되는데요. 입맛대로. 그래서 식혔어요. 식혀서 이렇게 통에도 담아놓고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려고요. 그리고 이제 식혀놨으니까 저도 한 잔 먹어봐야 되겠죠? 제대로 잘 됐는지 한번 시식을 해봅니다. 비주얼이나 맛이나 향이나 색은 모두 다 제대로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식힌 <laughs> 식혜 제대로 완성되었습니다. 초보가 만든 식혜였습니다. 사케.